아, 얘가 주어고 원격이야? 어, 목적격이네. 여기까지 주어, 얘가 동사. 어, 그 extend 일형식 동사네. well이 부사잖아. Beyond에서 이렇게 세미콜론 있고 연결어죠. 주어 동사. 세미콜론 연결어인지 알지? 그지? 보통 but을 많이 얘기합니다. but이 아닌 때도 많지만. Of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연결어라는 말이 왜 중요한 거지? 주어 동사가 꼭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선 they야 너무 쉽게 나왔지만, 그지? 명사 나오고 수식 왕창 있어도 주어 동사 꼭 나온다. 세미콜론이 있으면. 연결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 Majority 도식 안 하잖아. Tones도 안 하잖아. 이렇게 되네. 이해됐지? Is held 맞죠? 왜 뒤에 수식어니까. 고민도 안 할 거 아니야. 맞아? 이거 뭐 고민하고 있고 해석하고 앉아있어. 학교 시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오케이? 아무리 변형해놔도 상관없다고. 도식이 맞는 친구는 그 변형이라는 거 다 알죠. 그러니까 아까도 좀 잔소리 좀 했는데, 아, 이 말이 난 진짜, 야, 니네가 공부를 한다라는 거 어차피 해야 되는 건데 이거 기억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그지? 이렇게 하면 이거 점수랑 연결돼? 점수랑 연결 안 돼. 공부하는 거는 어떻게 하려고 자꾸 해야 돼? 이해하려고 해야 돼. 오케이? 그래야 그게 점수랑 연결이 될 거 아니야? 이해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거야? 이게 필요한 거잖아. 도식하고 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지켜야지만 뭐가 해결되는 거지. 맞아? 실수가 안 나오고. 맞아? 근데 보통 실수가 어디서 나오지? 이제 이거는 이제 잘 될 거야. 앞으로 붙여서 읽어. 제발 부탁인데. 알겠지, 그지? 안 그러면은 자꾸 몰라. 착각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맨날 부족한 게 이거거든, 애들은. 이거는 잘 되는데, 물론 얘가 백 퍼센트가 돼야 된다. 절대 틀리지 말아야 돼. 알겠죠? 근데 축적이 앞으로 붙인다. 이거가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가리면서 연습하는 거 꼭 하시라고. 알겠지? 그럼 나중에는 모든 지문 다 그럴 필요 없어. 그렇게 연습해놓고 네가 습관이 되잖아? 그럼 그렇게밖에 안 읽혀. 도식대로. 음, 근데 도식대로 안 읽어서 문제지. 근데 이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정말 제일 중요한 건 도식이 계속 자연스럽게 계속 나와야 돼. 음, 그럼 편해지거든. 본인 스스로가. 그래서 도식하는 게 귀찮고 막 힘들어. 그럼 그 친구는 영어 어차피 안 돼. 구조가 어차피 안 잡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제 도식만 먼저 하라 그랬잖아. 그지? 음, 벌써 이제 벌써 오 강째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도식 술술술술술 나오죠. 그죠? 조금씩 틀린 게 있을 수 있지만 틀리지 않게 하시고. 주어 동사. 그럼 얘도 이런 식이겠네. 어디까지야? 어우, 병렬로 이렇게 가는구나. 여기까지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 수동이니까 당연히 부사가 나오죠, 뒤에.
이건 문법 있잖아. be동사 피피 나오면 백 퍼센트 부사 아니야? be동사 피피 나올 때 형용사 나올 때가 있지. 오형식 동사일 때. 이런 거 고민 안 한다고. 이해됐어? 오케이. During에서 이렇게 콤마 다음에 and니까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얘가 뭐야? 여기까지만 가야 되네? 이런 거 실수하는 애들이 있어. Before에서 volcanoes까지 닫아버리거나 그러시면 안 되죠. 얘가 주어고, 아니 콤마 다음에 and잖아. 주어 동사 나와야 된다니까. source of 도식 안 하죠? 살짝 끊어주고 내용 반대가 돼야 되고 여기까지 주어. Which 주격이냐? 어, 잠깐만. as as잖아. 이렇게 될 리가 없잖아. 그렇네. 선생님이, 선생님이 as 나오면 어떻게 하라 그랬지? 뒤에 as만 묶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도식돼야 돼요. 알겠지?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as 다음에 또 주어 동사가 나온 거네. 여기 콤마 있다. 분사구문이다. act 일형식 동사인지 알지? 그러니까 이런 동사 이렇게 암기하고 다녀야 돼. 알겠죠? 너 이렇게 해본 적 있어? 네가 지금까지 나랑 해석하면서 act 끊어서 뭐 목적어 나온 적 있어? 없어. 도식 반복하면 이런 도식이 안 한다는 걸 알아. 자연적으로 터득이 된다고 그냥. 그래서 일형식 동사들도 우리가 이제 원래 암기를 막 해야 되잖아. 근데 모든 동사가 그러니까 일형식으로만 쓰는 동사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잖아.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은 이걸 일일이 암기시킬 수가 없다고. 왜냐면 어쩔 때는 삼형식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일형식으로 이렇게 쓰이는구나. 이런 걸 자꾸 알아내는 거야. 근데 일형식은 내가 자꾸 써주는 거야. Extend가 맨날 일형식이 있다는 건 아니야. 니네 일형식 동사에서 암기한 것 중에 extend가 있디? 그렇지 않아. 니네가 암기하는 거 걷다, 일하다, 뭐 이런 거잖아. 가다, 오다, 뭐 이런 거잖아. 도착하다 이런 거잖아. 오케이? 뭐 빛나다, shine 이런 거. 라이브 살다. 물론 라이브가 일형식이 아닌 경우도 있어. 삶을 살다 할 때는 삼형식이잖아. 오케이? 근데 일형식은 일부러 체크를 해주는 거라고. 이렇게 쓰일 수 있다라는 걸. 알겠지? 그 다음에 if절에서 주어 동사 나올 테니까 어, 일형식이네 또. Increase 일형식도 있고 삼형식도 있다고. Period of 도식 안 하니까. 이렇게. 뭐 해도 상관은 없어. 이렇게 해도 틀린 건 아니고 얘가 이제 주어겠지. 콤마 있으니까. 수동이 된 거고 from 수식어 나온 거고. 이거 뭐야? 틀렸잖아 이거. 아, 수식어 잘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튀어나오냐고. 불가능하잖아 이거 지금. 주어 동사가 나왔단 말이야. 어떻게 나오냐고. 나올 수는 있어. 뒤에 가서 and 해놓고 주어 동사 마침표 여기 있는데 불가능한 거지. Which겠지. 왜? 도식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주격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뭐 which인지 몰라도. 내용 반대. Given 콤마 있냐? 어? 틀린 거 아니야? 콤마 백 퍼센트 있어야 되는데 왜 콤마 안 찍어놨대? 일단은 갈게. 사형식이라서 뒤에 직목 있는 거예요.
Some of 도식 안 하죠? 응, 여기 주어 나오네요. 여기서 세모 쳐야 되나? 아, 세모 쳐야 되네. 저기 for to가 있네. 이런. 이런 거 틀리지 않게. 해석 안 해도 이렇게 된다가 돼야 돼. 그래야 이게 to stabilize라는 건 맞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도식은 빨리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정확한 게 먼저야. 그러면서 빨라지는 거야. 알겠죠? 그죠? 당연히 이렇게 돼야 돼 라고 하면서. 아까 수업하는데 하, 확인하는데 도식 그냥 막 날아가고 있어. 그거 어쩌라고. 어, 도식 막 하는 그런 친구들이 정확성은 무조건 떨어져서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거든, 어떻게 보면. 임팩트 영향력, 화산이 끼치는, 갖는, 날씨에 끼치는, 날씨랑 얘기하네, 화산이랑. 이것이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뭐 넘어선다 이거네. 폭발 이상이다. 폭발 장소를 넘어설 수 있다. Eruption. 그럼 이런 영향들이 임팩트를 얘기하는 거죠. 인데 하나다. 가장 큰 뭐 요인 중에 하나다. 어? 안 맞는데 they가? 화산의 영향력, 화산들, 화산들로 합시다. 얘로 안 맞아 떨어지네요. 아, 그래서 세미콜론이구나. 화산이다 하나다. 안 맞으면 다시 하잖아요. 그죠? 그게 중요한 거죠. 억지로 막 잡아놓고 단어 뜻한 다음에 이해했다고 착각하면서 읽지 않습니다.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다. 기후변화에 지질학적으로 geological이니까 타임 스케일을 안 읽어도 되잖아. 지질학적인 규모에서. 아유, 아주 많은 이산화탄소 지구상에 이런 것들이 held 되어져 있다. 영어로 했습니다. 중요한 건 방바 때만 쓰면 되거든. 그지? 어디에? 락에. 그 나머지 이산화탄소가 reside하고 있다. 바다에 있다. 이거 하나만 읽었습니다. 어차피 여기까지 가서 굳이 뭐 이걸 못하라 읽었습니까? 나는 뭐 지식을 요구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산화탄소, 지구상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방출이 되어집니다. 계속해서 화산 폭발로. 자, 그리고 이런 산업혁명 전에 화산 폭발이었는데 가장 큰 소스였다. 들어가는, 뭐 지구의 대기로 들어가는. 그러나 뭐 방출, 이런 이산화탄소의 방출이 regulate, 되게 조절되어진다. 마이너스니까. 오케이, 통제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 오케이. 뭐에 의해서? 이런 자연적인 이산화탄소의 순환에 의해서. 이거 왜 다 읽었지? 이해를 하기 위해서 다 읽은 겁니다. 아, 그럼 이해가 되잖아. 왜 통제가 되는지. 그럼 이런 자연적인 이산화탄소 사이클이라는 게 뭔데? Drawdown. Drawdown 하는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당기는, 대기로부터 끌어당기는 게 있다는 거네. 흡수한다는 소리구나. 뭐 할 때? 화산이 방출할 때.
자, 대기로. 자, 뭐 하면서 역할을 하면서 뭐 지구의 thermostat 조절 장치 합시다. 조절 장치 역할을 하면서. 이게 원래 정확한 온도 조절 장치잖아, thermostat이. 근데 그렇게 읽을 수는 없으니까 탄소 조절 장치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만약 온도가 올라가잖아. 어떤 기간에 화산이 막 있는 이런 기간에 올라가면 더 많은 이산화탄소가 끌어당겨줍니다. 대기로부터. 알겠죠? 그죠? 이 순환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것이 take 필요로 하는데 온도, 아, 다, 아 이런 앞문장 전체네. 갖고 온다, 온도를 내린다 이 소리네. 이해됐죠? 이전 레벨로. 자, 그러나 또 내용 반대네. 뭐 문제가 있네. 이전 레벨로 내릴 수 있다는데 그러지 못한가 봐. 고려해 봤을 때 기분. 아, 느린 비율. 그러니까 뭐가 느리다는 거지? 요 자연적인 탄소 순환의 흡수율이 있는데 이게 좀 느리다는 거겠지. 그 말 나오겠지. 이러한 화학, 이게 화학, 이걸 화학적인 반응 이따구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화학적인 반응이라 했다 하더라도 아, 자연적으로 흡수하는 걸 얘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지. 그 친구가 이런 게 문장 넣기 나왔을 때 고삼은 가끔 이렇게 오 번도 나오거든. 그럴 때 맞춰내셔야 돼요. 봐봐, 이게 앞에 보여? 안 보인다고. 근데 이해를 해내셔야 된다니까. 어디 어디 화학적인 반응이 어딨어. 없잖아. 근데 이해를 해내셔야 된다고. 아, 이런 고려해봤을 때 필요하다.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그 시스템이 흡수 시스템이겠지? 또는 자연이라고 하면 되겠죠. 지구라고도 좋고. 안정화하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내용이 진짜 반대가 된 거네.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이건 좀 동시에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요 사람 어디야? 어휴, 무슨 오케스트라 이건 읽히네. 이 사람이 말하더라. 여기에서 that 이하를 말했다. 동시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아니, 능동이잖아. 수식어 껴든 거고. 뭐라고 말했다. 이 사람하고 다른 사람들이 try 했다고. 배우려고 했다고. 뭔가 기록으로부터 배우다의 목적어가 또 뒤에 있습니다. 의주동으로. 그 나이 드신 오케스트라 구성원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배우려고 했습니다. 그 구성원들이, 나이 든 구성원들이 오케스트라 하는 것, 요걸 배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내용 반대. 배우려고 한 게였는데 불가능했대. 이해됐죠? 결국 그래서 이 사람이 뭐 한 거야? 발견해야만 했습니다. 생존자를. 앙상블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이해하세요. 오케스트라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물어본 거죠. 그 사람들한테. 그 오케스트라가 어떻게 행해졌느냐. 오케이.
그랬더니 그 나이 드신 분들이 물리적으로 보여줘야만 했다. 알겠죠? 어떻게 된 거냐고 물으니까 직접 보여준 거죠. 그 어린 뭐 오케스트라 구성원들에게 복제하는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이 효과는 당연히 뭐 오케스트라의 노래가 되겠죠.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얻었던 걸 육체적으로 직접 보여줬다는 게 중요한 거네. 그리고 주어 동사 나와야 되잖아. 어? 그럼 병렬이 이건가 본데 앞에 게 쭉 생략이 되면서 좀 헷갈려 보이는데 그 동시에 하니까 또 살짝 힘들지. 나중에 이렇게 돼야 돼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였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얘까지 여기에 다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서 여기 있는 의, 의문사 to 동사 원형이 여기서는 의문사 면서 주어가 되고 동사 이렇게 된 거지. 이해됐어요? 음. 보여줘야 됐고 또 뭐도 보여줬어야 됐어? 물리적으로, 신체적으로. 신체적으로 진짜 보여준 거네. 어떤 음과 어떤 박자가 강조가 돼야 되는지를. 됐죠? 오케이. So 그래서 같은 말입니다. 핵심은 뭐예요? 육체적으로 직접 시연해서 보여줘야 했다는 겁니다. 그 말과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도 이러면 안 돼. 같은 말이 나오는데 그냥 같은 거겠지. 앞에 게 이해가 되면 뭐랑 같은 게 나와야 된다를 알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안 되면 문장 넣기 맨날 망하는 거고 순서 맨날 망하는 거고 어, 이해가 떨어져가지고. 근데 그 이해 떨어지는 것 중에 그래서라고 하면 안 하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는만 쓰면 된다고. 물리적으로 보여준 게 있겠지. 어느 정도 오케스트라 음악이라는 것이 있다. 뭐다? 그래. 이게 oral tradition이라고 했지만 이게 말로 하는 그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보여준다는 걸 얘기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써놓은 거야, 얘가 physical이라고. 오케이, 착각할까봐. 됐지? 또 뭐야? 분사구문이야? 건네져지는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으로 직접적으로 건네진다는 겁니다. 레코드? 그럼 기록? 기록은 이상한데. 녹음? 녹음으로 합시다. 그죠? 이런 녹음이라는 것이 할지도 몰라. 음. 아, 이거 도식이 안 됐구나. 많은 걸 할 수 있어. 보존할 수 있어, 음악을. 그리고 뭐 할 수 있어? disseminate 할 수 있대. 뭐겠어? 앞에서 보존한다 그랬으니까. 보존하고 퍼지게 할 수 있다. 확산할 수 있다. 원래 뜻이 씨앗을 흩뿌리다 할 때 쓰는 말인데. 밑에 단어 있겠지만 전파하다고도 나왔네. 그러나 they 그들 그러지 말고 이걸 찾아서 마이너스 해야 되잖아. 그 음반에 한계가 나올 거 아닙니까? 뻔한 거잖아. 이런 음반이라는 것이 할 수 없어. 이런 직접적인 transmission, 전달이 할 수 있는 걸 할 수는 없다고. 자, 같은 이런 다큐멘터리에서, 이게 다큐멘터리였냐 앞에? 어, 다큐멘터리였구나.
이 사람이 말을 했어. 도식이 안 나오면 바보 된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학습이 뭐야? 여기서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같은 다큐멘터리라 그랬잖아. 마찬가지로 similarly야. 이게 similarly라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바꿔놓는다고. 서로 같은 게 또 있는 겁니다. 알겠지, 그지? 의미를 좀 아셔야 돼. 그럼 여기서 학습이라는 거 뭐야? 직접적으로 배우는 거지? 맞아? 그걸 갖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바톤 던지기, 바톤 패스. 이해됐어? 이걸 엉뚱하게 읽으면 안 돼. 뭔 말이지? 어, 러닝이랑 같은 말인데 여기서 끝내면 앞에 걸 다시 봐야지. 근데 어딜 놓친 거냐면 그 친구는 여길 놓친 거야, 여기. 축적해서 이걸 그냥 단어 읽고 그냥 넘어간 거야. 아, 쉽게 해석했다고. 우리가 주어 동사 앞에 있는 건 뭐야? 여기 있는 건. 수식어기도 하지만 어떤 입장일 수도 있어. 이거 연결어 기능할 수도 있어, 이거. 그래야 주어 동사 나오잖아. 알겠어, 무슨 말인지? 신경 써야 돼. 어디 갔어? 어, 이것이 아무 직접적인 배우는 것이 발생한다라고 말하더라. 어디에서? Bandstand에서. 뭐라 그래야 돼? 밴드잖아. 무대에서 직접적으로 된다는 겁니다. 그걸 또 설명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한 사람이 플레이해야 한다. 다른 사람과. 아, 그렇구나. 배우기 위해서는 모함으로써 뭔가 모방하고 봄으로써 직접 한다는 거죠. 자, 이 사람에게 다른 이런 나이 드신 오케스트라 그 구성원들이 돌아가셨을 때 그 전통, 다시 오케스트라의 악기 다루는 거였겠죠. 이런 것들이 상실이 될 것이다. 만약 그들의 지식이 건네져지지 않는다면 직접적으로. 알겠죠? 피지컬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바꿨으면 뭐라고 쓰면 돼? 피지컬이랑 같은 거예요. 이해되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자꾸 단어를 바꾼단 말이야. 근데 이해 못하면 자꾸 틀리는 거지 뭐. 그 이해는 축적. 역사와 문화라는 게 역사와 문화가라고 안 읽었지. 좀 전에 어떻게 읽었지? 앞에 말 살려가려고 하니까 역사와 문화라는 것이 이렇게 하지 않고 역사나 문화가 이렇게 하지 않고 역사나 문화라는 게 이렇게 읽어버렸지. 앞에 말이 맞추려고 하는 거야. 이런 게 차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선생님은 백 퍼센트 뭐가 돼 있어? 백 퍼센트 앞으로, 앞으로밖에 안 가, 이게 해석이. 이렇게 습관을 자꾸 만드는 거지. 오케이. 문화라는 게 보존될 수는 없어. 기록으로. 그걸 이렇게 써놨네. 레코드로는 안 된다. 기술로 써놓은 거죠. 이해됐지? 오케이.
한계점이다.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배우는데 음악을 간접적으로 배우는 한계 되잖아. 어, 그치. 오케이. 이거는 정답이네. 이건 앞에 거 하나도 보고 싶, 보고, 보고 싶지도 않네, 이런 거. 한 방에 끝나는 거잖아. 오케이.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 이거는 아직은 안 돼. 니네가 이렇게 하면 안 돼. 니네 다 읽어야 돼. 근데 이런, 이런 게 필요하다 그랬지. 끝까지 읽는 게 아니라 노력들 꺼지라 그래야 돼. 바로 틀렸잖아. 그래서 노력이 나온 글이 아니잖아. 근데 왜 노력이라 그래? 어? 긴장이 어딨어? 효과, 효과들이 있었나? 교육? 이것도 미친 거 아니야? 약간, 약간 애매해서 그냥 본 거야. 갈등적인 의견이 있냐, 지금? 절대 아닌 거지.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냥 나머지 거 다 안 돼. 뒤에 거 쳐다보지 않아도 알 수 있어야 돼. 이런 X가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고. 이런 판단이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도식하고 바로 판단하고 이해하고. 알겠어? 방향은 항상 이렇게 되려면 일단 가리고 해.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선생님도 내가 학생이라면 매일 가리진 않을 거야. 잘 안 될 때, 어, 내가 또 내 스스로 해석하면서 자기 자신 망칠 때가 있잖아. 그럴 때 한번 가려주는 거야. 오케이, 원상복귀 시키고. 알겠지, 그지? 오케이. 선생님이 그때 옛날 추석 때 기억나냐? 추석 때 첫 수업 했을 때, 아, 고삼 했으니까 니네 모르겠구나. 첫 수업할 때 나 되게 힘들잖아, 나도 당연히. 첫 수업할 때 나 그냥 어떻게 했어, 애들한테? 가리고 했어. 그래, 나도 빨리 회복이 되거든. 오늘은 야, 수업하는데 선생님 좀 가리면서 할게. 그렇게 먼저 양해를 구하고 한다고. 그럼 해석이 좀 느리겠지만. 그 원상복귀 시키려고 하는 거거든, 바로. 수고하셨습니다.